최근 날씨 변화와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면역력이라는 단어가 건강의 핵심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다. 같은 환경에서도 어떤 사람은 감기에 잘 걸리지 않고 어떤 사람은 잦은 피로와 스트레스에 시달린다. 그 차이는 바로 면역 체계의 균형에 있다. 면역력은 단순히 질병을 막는 방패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하는 능력 그 자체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는 외부 병원균뿐 아니라 체내 노폐물, 스트레스 호르몬, 손상된 세포까지 감지하고 조절한다. 하지만 현대인의 식습관은 이 정교한 방어 체계를 무너뜨리고 있다. 인스턴트 음식과 과도한 카페인, 잦은 야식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저하시킨다. 사진, 슈퍼푸드 이미지 챗GPT 생성. 전문가들은 면역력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다. 꾸준한 영양 공급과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기본이라고 강조한다. 특히 식단 속 영양소의 균형이 무너지면 면역체계도 쉽게 불안정해진다. 결국 면역력은 생활 속 관리 습관에서 시작되는 셈이다. 면역력을 되살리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은 먹는 것이다. 약보다 강한 자연의 방패 슈퍼푸드들이 바로 그 해답이다. 첫 번째는 마늘이다. 알리신 성분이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하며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세포의 활성을 높인다. 두 번째는 브로콜리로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백혈구의 기능을 강화한다. 세 번째는 생강 면역력 저하의 원인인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준다. 또한 견과류에는 셀레늄과 비타민 E가 풍부해 면역세포의 손상을 막는다. 요거트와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추어 면역의 70%를 담당하는 장 건강을 지킨다. 여기에 베리류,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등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식품으로 피로 누적을 막아준다. 마지막으로 표고버섯은 베타글루칸 성분으로 면역세포를 자극해 자연살해세포, NK세포를 활성화한다. 이 7가지 슈퍼푸드는 단독으로 섭취할 때보다 식단 속에서 균형 있게 조합할 때 더 큰 효과를 발휘한다. 예를 들어 마늘과 브로콜리를 함께 조리하거나 요거트에 베리를 곁들이는 식이다. 이는 영양소의 흡수율을 높이고 항산화 작용을 극대화한다.
면역력을 높이는 식단은 어렵지 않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다. 아침에는 요거트 플러스 블루베리 플러스 견과류 한 줌, 점심에는 브로콜리, 닭가슴살 샐러드, 저녁에는 표고버섯 마늘볶음을 추천한다. 이 조합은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균형을 이루며 몸속 면역세포가 활발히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든다. 조리 시 주의할 점은 과열 금지다. 마늘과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오래 두면 면역 활성 성분이 파괴된다. 가볍게 데치거나 올리브유에 살짝 볶는 정도가 좋다. 또한 생강차는 꿀과 함께 마시면 체온 상승 효과가 배가 된다. 전문가들은 면역력은 결국 습관의 총합이다라며 영양과 수면, 스트레스 관리, 운동이 조화를 이뤄야 진정한 건강이 완성된다고 말한다. 즉 슈퍼푸드는 면역의 기초를 세우는 도구이자 몸이 스스로 치유하는 힘을 되찾게 하는 자연의 비밀 병기다. 면역력은 단순히 병을 막는 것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적응하는 생명력이다. 면역식단은 거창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매일의 식탁 위 선택에서 시작된다. 인스턴트를 줄이고 신선한 식재료를 중심으로 슈퍼푸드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대시 그것이 곧 건강한 내일을 만드는 첫걸음이다.